오늘 소개해드릴 상지카일룸 블랙 영상은 두 개 층과 옥상까지 독점 사용 가능한 펜트하우스 내부입니다. 강남구 언주로 565 1원의 지하 3층부터 20층까지 3년 전 분양가 그대로 분양하고 있으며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 20세대와 오피스텔 20세대가 같은 건물에 있습니다. 총 40세대의 주차는 72대가 가능하며 24시간 발레파킹 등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옛날 경복아파트 사거리 코너 대로변의 입지에 언주역과 선정릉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대형 고급 주택으로 유명한 상지건설에서 1인 가구 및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실사용 면적 30평에서 50평대 매물도 선보였으며 최고급 마감재를 사용한 수납공간 특화, 세탁기 건조기 에어드레서, 식기세척기 오븐레인지, 와인셀러, 다운후드 일체형 인덕션 에어컨 등 풀옵션 및 확장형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지하 2층 스크린 골프, 지하 1층 피트니스가 입점해 있으며 피트니스 2년간 무료 이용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전세대 테라스, 거실 천정고 6m로 1세대가 2개 층을 사용하는 real duplex 복층 구조로 하부층, 상부층 업무 공간과 주거 공간 분리 가능합니다. 30평형 12세대, 50평형 6세대, 펜트 2세대 총 20세대이며 문의 주시면 매매 및 임대 가능한 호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은 전용 12평에서 15평까지 단층형으로 전용 15평 10실, 전용 13평 5실, 전용 12평 5실 총 20실로 문의 주시면 매매 및 임대 가능한 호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오피스텔 모두 매매와 임대가 가능한 호실이 많지 않고 아파트의 경우 3월 24일부터 6개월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묶여서 실거주 의무와 자금 출처 소명 등 까다로운 절차가 있으나 최초 분양 물건은 토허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으니 로즈가든TV 1877-3870으로 의논하셔서 원하시는 물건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